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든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다 같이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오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이 병든 맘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예배를 위해 김종숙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 오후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는 가정마다 하나님께 주신 귀한 선물 잘 보호하고 사랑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하도록 부모들이 먼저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주님, 부모님 생전에 계실 때 효도하고 건강 잘 보살펴 드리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네이드브란드 도봉교회 봉헌 예배 위한 방문 중에 계십니다. 함께 하신 여섯 분 건강함과 계획하신 일정을 잘 마치시고 무사히 귀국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 교회에서 백구세 선교지와 선교사님을 위한 기도와 한 영혼을 전도하는 일에 헌신하는 성도님 건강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시고 예배로 인도하신 부목사님, 전도사님 능력 주시옵고 장로님 건강 주시고 또 모든 이 성도들이 함께 섬기는 우리 도봉교회 아버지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예배 시간 하나님 앞에 시온 성가대 찬양을 올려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배 시간 말씀을 전하실 김태형 전도사님 성령 충만함 주시옵고 저희들 마음판에 잘 새겨지도록 도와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 또 거기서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꺼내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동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시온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김태형 전도사님께서 탕자와 큰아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었습니다. 어린이 주일이라서 각 부서마다 막 여러 가지 장식도 하고 어린이들한테 선물도 주고 참 좋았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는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 네. <laughs> 그리고 감사하게도 요즘에는 학교나 이런 데서 이렇게 재량 휴업, 뭐 휴가, 방학 이런 걸 줘서 가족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 합니다. 다들 지금 다 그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 부모님한테 전화 한 통이라도 좀 하셨어요? 네, <laughs> 하늘에 계시죠? <laughs> 네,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탕자 이야기. 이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아는 이야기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좀 한 토막 한 토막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신앙에 있어서 지금 현재 나는 지금, 원래는 성경 공부 시간이었지만 오늘은 특별히 오후, 주일 오후 예배로 드리게 됐는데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성경은 그때 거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여기 나를 위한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첫 번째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냥 재산 달라는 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내 분깃을 달라고 한 것은 아버지랑 나는 인연이 끝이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은 이 당시에 이스라엘, 또 이 레위기에서도 나오는 이 상속법에는 아버지가 죽어야지만 그 사후에 이 땅이나 재산이나 이것들이 분배되게 되어 있어요. 지금 아버지는 살아있는데 아버지 나한테 주기로 한 거 형은 삼분의 이잖아요. 난 삼분의 일이니까 그거 주십시오. 아버지는 죽었습니다. 난 이제 아버지 아들 아닙니다. 내 갈 길 가겠습니다라고 아버지와의 완전히 인연의 끈을, 부자간의 그 끈을 완전히 지금 떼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아버지가, 모르겠어요. 이 아버지 너무 착한 분 같아요. 이 아버지가 정말로 각각 아들에게 재산을 나눠줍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며칠이 안 되어 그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라고 오늘 십삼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더 신기한 건 이 재산이 그냥 돈으로 받은 게 아니라 지금하고 비슷해요. 땅 문서도 있고 소도 있고 양도 있고 한데 이 아들이 이거를 다 팔았다라고 하면 지금 아버지가 일하고 있는 그 땅 중에 한 평이, 몇 평이, 아니면 가지고 있던 그 양 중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다른 사람이 일을 하고 있을 거고 다른 사람이 그것들을 가져가는 모습들을 이 아버지는 보았을 것입니다. 그것을 볼 때 내 아들이 준 것을 다른 사람이 그곳에 와 있을 때 그것들을 가지고, 가지고 갔을 때 그것을 보는 그 아버지의 마음은 아들에게도 이미 버림을 받았는데 내가 아들에게 주었던 그 땅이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서 그 땅에서 다른 사람이 농사짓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그 소를 다른 사람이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 아버지의 마음은 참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재산을 낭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아버지와 인연을 끊, 끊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먼 나라로 갔다라는 건 지금이야 전화가 있고 편지가 있고 컴퓨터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먼 나라로 간 건 정말 끝인 거예요. 아버지가 아프건 말건 이제는 너랑 나랑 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허랑방탕하게 보내서 재산을 낭비했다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이 허랑방탕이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아소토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정말 창녀들과 함께 자신의 모든 재산을 낭비해버렸습니다. 탕진해버렸습니다. 딱 봐도 사, 정말 그림이 딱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사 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제 다 허비했는데 그곳 있는데도 지금 흉년이 들어서 그곳, 그 나라 자체도 먹고 살기 힘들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회초리를 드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근이나 흉년입니다. 이건 분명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뭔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흉년이 들었으니 내가 빌붙으려고 해도 지금 이 나라, 내가 지금 있는 이 나라 자체도 어려우니까 누군가 이 긍휼을 여기어 줄 수도 없고 이 사람이 빌어 먹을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자는 십오 절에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한 사람에 붙였다, 이거는 바로 팔린 노예라는 것입니다. 야, 아버지를 떠났더니 허랑방탕하게 재밌게 살 줄 알았는데 그 나라에 기근이 닥치고 나는 내 내 걸 다 소진하고 이제는 남에게 귀한 집 아들이었다가 한순간에 노예로 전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준 일이 뭐냐면 들에 나가서 돼지를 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레위기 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돼지는 되새김질을 하지 못하고 쪽발임으로 부정하다라고 했어요. 만지는 것도 부정하고 먹는 것도 부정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유대인이라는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우리가 본다면 지금 이 사람은 부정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부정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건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너무 배고파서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그냥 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강낭콩 같은 콩. 그거라도 먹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이 저주받은 돼지보다도 못한 그런 존재까지 되어버린 것입니다. 너무나 비참한 결과가 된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났더니. 그런데 저는 여기 계신 인생의 선배들, 우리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어느 정도 인생을 살았으면